어느 늦가을에. 가을은 언제 어디를 보아도 항상 풍요롭고 넉넉합니다. 가을은 눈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보는 것이 아닐런지요. 며칠 전 고향 선산에 들렸습니다. 이곳에 오면 아버지는 물론 할머니 모습도 확연히 떠오릅니다. 우리 가문에서 복음을 처음 받아들이고 친척 및 동네 사람을 거의 교회로 이끈 할머니의 신앙 유산이 작동하나 봅니다. 서른아홉에 염병으로 남편을 여의고 힘들게 삼남매를 키우시던 할머니는 교회에 마음이 끌려 신앙생활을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맏며느리였던 할머니는 아흔셋 연세로 돌아가실 때까지 많은 핍박 속에서도 주일 예배를 빠진 적이 없다 하셨고, 성경책 양쪽 아래 모서리가 침으로 문질러질 정도로 성경을 오백 번 읽었다 했습니다. 아마 천 번 이상을 읽으셨을 것 같습니다. 시골집에서 교회가 있는 읍내까지 거리는 이십 리가 넘습니다. 할머니는 하루 일을 마치면 먼 길을 교회로 가서 자고 새벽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시댁 식구들이 대문을 잠그자 아버지가 창밖으로 발에 맨 끈을 내놓고 잠자다가 열어주었다는 전설은 우리 가족의 신앙을 묶어주는 보이지 않는 끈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할머니의 전도와 헌신으로 마을에 교회가 생겨났고 친척도 대부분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평생을 교회와 주님을 위해 사셨던 할머니의 은반지가 내 손가락에 있습니다. 할머니의 신앙은 이제 오 대에 걸쳐 전수되고 있습니다. 가끔 반지를 보면서 부끄러운 나를 단도리 합니다. 사랑하는 용사 여러분, 소위 모태신앙이라면 더욱 감사하면서 믿음의 가문을 세우기 바랍니다. 아울러 가정에서 처음 복음을 받아들였다면 믿음의 일대가 되어 좋은 배필을 만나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가정을 이루어서 자녀에게 꼭 신앙을 물려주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존귀하게 여기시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 이어지는 놀라운 유업을 허락하십니다.